적극적으로 우리가 꼭 행동하고 챙겨야 할 것들입니다. 예, 요것만큼은 내가 지키고 살아야 된다. 자, 그럼 제가 질문하겠습니다. 나는 건강검진을 적어도 이 년 안에 한 번은 꼭 받는다. 손 들어주세요. 자, 지금 과반수 이상이 우리 어머니, 아버님들은 들어주셨는데 손 안 드신 분들은 난 일 년에 한 번씩 받는다. 이 년에, 그렇죠. 정기적인 검사를 꼭 받으셔야 되는데 아예 손 안 드신 분 중에는 나 삼 년이 돼도 안 받았다 하시는 분. 그런 분은 없으시죠? 아버님 손 들었어요? 지금? 아니죠? 아니죠? 자, 우리 건강검진은요, 모든 질병을 알 수 있는 가장 창구이죠. 창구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치매는요, 꼭 머리를 다쳐서 오는 게 아니에요. 치매는 왜 오냐면 혈압관리, 혈당관리, 당뇨 다 연관이 있습니다. 그래서 고지혈증, 고지혈증은 난 치매 관계없어. 아닙니다. 있어요. 고지혈증은 약을 드시면서 관리하면 돼요. 그런 거를 더 체크하기 위해서 건강검진을 잘 받으시라는 얘기고요. 그리고, 어, 다이어트. 너무 살이 찌